안녕하세요. 오늘 또 여러분들의 비트코인 IQ, 비트코인 지능을 높여드리기 위해 찾아뵙게 된 BQ입니다. 이번 영상은 메타마스크 지갑 만들기 2편으로 이제 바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메타마스크 지갑, 개인 지갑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소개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정말 어려울 게 없고 정말 간단한 과정이기 때문에 크게 부담감이나 어렵다는 그런 느낌 없이 제가 이제 앞으로 공유해드리는 컴퓨터 화면을 통해서 메타마스크 지갑을 어떻게 만드는지 step by step으로 바로 보시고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메타마스크를 5분 안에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의 구글 크롬 창을 켜시고요. 크롬이 아니신 분들은 웬만하면 크롬을 꼭 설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구글 크롬을 설치한 상태에서 여러분이 구글 창에 접속을 하셔서 메타마스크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기 두 번째 사이트에 metamask.io 영어로 된 사이트가 요게 이제 메타마스크의 홈페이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들어가셔서 메타마스크를 다운로드 한다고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Install MetaMask for Chrome, 크롬에 메타마스크를 설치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이 창이 뜨게 된다면 크롬에 추가 버튼을 당연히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크롬에 추가를 해주시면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제 여러분들 크롬 창에 메타마스크가 설치가 되게 됩니다. 그 이후에 보시면 이렇게 설치가 되면 이제 설치가 다 된 상태에서 여기 망치 버튼 보이시죠? 망치 버튼을 보시면 현재 메타마스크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쉽게 메타마스크를 이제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핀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크롬 창에 접속을 하실 때 메타마스크가 이렇게 위에 떠 있게 됩니다. 자, 이제 메타마스크 방문을 환영합니다 하고 이런 여우 모양의 귀여운 이모티콘이 뜨게 되는데요. 당연한 말이지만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고 여러분은 메타마스크가 이제 처음이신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러면 지갑 가져오기가 아닌 지갑 생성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갑 생성하고 동의함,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쓰시게 될 암호를 입력해 주시고 이용약관을 동의를 하시고 생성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영상이 나오는데 이거는 제가 설명해 드리는 부분이니까 크게 어려울 것 없이 넘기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 부분이 중요한데 이제 여기 비밀 단어를 표시하려면 여기를 클릭하세요 라고 누르시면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 비밀 단어가 뜨게 됩니다. 이게 쉽게 말하자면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 접속 권한을 가진 비밀 문구고요. 이 문구만 있다면 여러분들이 세상 어디에 가도 인터넷만 있다면 여러분들의 지갑에 접속을 할 수가 있고 여러분 계정에 있는 돈을 쉽게 왔다 갔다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되게 중요한 비밀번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비밀번호를 보관하는 방법은 개인마다 차이가 있겠죠. 차이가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보통 비밀번호를 써서 제가 따로 보관을 하던가 아니면 저 같은 경우 메모장이나 이런 데 기록을 해놓고 USB에 저장을 해놔서 좀 안전하게 보관하는 방식을 좀 채택하고 있는데, 뭐 방법은 개인마다 다를 테니까 이것을 종이에 써셔서 금고에 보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혹은 뭐 저처럼 USB에 보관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뭐 다양한 방법들이 있으니까 그거는 개인의 입맛에 따라 내가 어느 정도 보안을 유지하고 싶다에 따라서 이 문구들을 어딘가에 보관하시면 되고요. 이 문구는 절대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문구니까 꼭 확실하게 저장을 하시고 늘 내가 지갑을 접속을 못하는 상황에 대비해서 이 문구들을 보관하고 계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뭐 비트코인 2만 개를 잃어버렸다 하는 뭐 부자들, 혹은 뭐 비트코인 몇십만 개가 어떤 사람이 지갑 키를 찾지 못해서 비트코인을 다 잃어버리게 됐다 하는 그 비밀번호가 바로 이 비밀 백업 문구입니다. 자, 뭐 어떻게 원하는 방식대로 보관을 하셨다고 가정을 한 후에 그러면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 다시 한번 여러분이 저장한 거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한 말이지만 여러분들이 저장한 비밀번호 순서대로 클릭만 해주시면 됩니다. Debate, Tornado, Professor, 그냥 순서대로 클릭만 해도 되고요. 딱히 타이핑할 필요가 없이 요거를 이제 클릭만 다 하시게 되고, 다 하시게 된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면 다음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사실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 지갑은 생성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모두 완료 클릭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의 지갑이 생성이 됐습니다. 물론 웹에서는 보기 불편할 수 있으니까 이걸 끄시고 그냥 여기 이제 제가 망치 버튼에 메타마스크가 생겼다고 방금 말씀을 드렸는데 요것만 이렇게 누르시면 여러분의 메타마스크가 생겼습니다. 물론 현재는 지금 이더리움밖에 없지만 다양한 코인들도 추가를 할 수 있고 다양한 네트워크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여러분의 개인 지갑이 생긴 겁니다. 자, 당연하지만 한 번 더 주의사항으로 이 영상을 보시면서 바로 따라 하시기보다는 확실하게 이해를 하시고 메타마스크 설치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보내기나 뭐 입금하는 방법들 이런 것들은 아직은 먼저 해보시지 마시고 다음 영상을 보시고 요거 만들고 메타마스크가 무엇에 대한 이해를 좀 하신 후에 그 다음 버전에서 입금하고 출금하는 방법 역시 다뤄볼 테니 그거를 시청하시고 입금 출금 활용하는 방법 등 이런 것들을 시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메타마스크 지갑 만들기, 개인 지갑 만들기. 사실 이렇게 알고 보면 너무나도 쉽고 간단한 방법이죠. 근데 요것을 사실 요거에 대한 거부감이 많으셔서 많은 분들이 다양한 NFT나 DeFi나 게임으로 돈 버는 방법, 메타버스 경험 등등 다양한 부분들을 놓치시고 계신데요. 영상을 보시면서 메타마스크 지갑을 한번 그냥 심심할 때 한번 5분 정도만 시간을 내시면 간편하게 만들 수 있으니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 또 이제 다음 영상에서 이 메타마스크 지갑 안에 돈을 어떻게 넣고 돈을 어떻게 빼고 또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해 드릴 테니, 그럼 또 다음 영상 메타마스크 지갑 만들기 3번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